밀양 북암산 정상 능선을 올라타니까 멀리 지금 문바위가 보이면서, 예, 문바위 쪽으로 우측으로 해갖고 운문산도 지금 나오고 있고, 운문산 뒤쪽에 온폭 튀어나오는 가지산도 지금 보이고 있고요. 또 영아래 능동제로 해가지고 지금 천황산, 재약산, 밀양 얼음골 view도 나오고 있고, 이 범바위 쪽으로 해서 또 반대편으로 돌아갖고 내려다 보니까 구만산 쪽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이쪽이 지금 구만산 view가 되겠습니다. 구만산 쪽이 또 멋진 폭포와 계곡으로 유명한 구만산이 나오고 있고, 이 북암산 쪽에 능선들에 올라가는 이 암바위 view들도 너무 멋있고, 이 북암산에서 바라보는 문바위 이 돌바위와 멀리 가지산과 운문산과 영아래 능동제에서부터 천황재 천황산까지의 그 영남 알프스의 산들과 또 반대편에 구만산의 view들이 너무 멋있게 나오고 있는 북암산 view가 되겠습니다.